자기야, 앞으로 머리 기니까 이렇게 머리 예쁘게 하고 다녀, 알았지?
네.
응? 얘 좀 멋도 부리고. <laughs> 응? 봐봐. 조금 있다가 이거 한 30분에 딱 풀잖아? 장난 아니야. 마법이야. 갑자기 리차드 기어가 될 수도 있어. <laughs> 어? 자기 완전히, 자기야. 오, 자기야. 봐봐. 와, 자기야. 별로다. <laughs> 머리띠. 그냥 머리띠.
봐봐. 망했어.
하나 많아. 머리띠 나 해, 그냥 빨리. 별로야. <laughs> 그래. 그리고 머리 길어.